이 새끼 또 뭐야 이 새끼. 아, 또 이 근본 없는 새끼랑 게임 해야 되네. 아, 이거 브로공 한번 가자. 우리 날씨의 아이도 어서오고. 아, 왜 이렇게 오늘 깝치는 새끼들이 많아요 형님들. 밴픽 하지도 못한 새끼들을 왜 이렇게 까부냐 오늘. 아, 풍윤이. 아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아, 일단 풍윤이가 지금 룬이 거의 씨발 그 뭐냐 은상급이어가지고. 아, 얘 룬 빠져있구나. 아, 어, 아이씨. <laughs> 잠깐만, 이거는 어, 아멜레이디 밴하고.
오늘은 광대 포지션 확정인가요?
아니야, 나 광대인 적이 없어 이 양반아. 기다려봐. 아, 내가 질 수가 없어. 이번 판에 이겼어. 또 뭐 풍엘레이디 있을 건 불밴 밴하자. 저 서말모 새끼 또 신났는데 보세요. 내가 나 말로 안 하잖아 나는. 아니, 얘 왜 이렇게 뭐 아무것도 못하는 거 같지? 아, 기절시켰으면 이 빙신이 이거 와가지고 그 와사, 와사바리 한번 털었는데. 아, 반각 좀 걸어주지 저. Hit it! 와, 징그러운 새끼. 방금 그 뭐냐, 어? 물라클로 저 역속성 그거 해버리려고 저거. 아, 나가 지금. 음. 너 같은 새끼 지금 내가 지금 비위 맞춰줄 때가 아니야. 미안한데. 아니 얘 오늘 왜 얘 폭주 터지면 나 진짜 게임 안, 어. 아이, 조졌다 이거. 아, 얘 삼세 있잖아.
아, 왜 이렇게 게임이 자꾸 흘러가는 거야? 에? 아. <laughs> 꺼져. 지랄 발광 좀 그만하면 안 돼? 나 빡칠라 그러는데, 친구야. 나 빡칠라 그러는데 그냥 나가면 안 될까? 빡칠라 그런다니까 왜 안 나가? 이게 죽어? 어? 아, 장난하지 마. 아, 진짜 장난하지 마. 아, 제발 미안해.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지? 아, 얘들아, 진짜 지랄 그만해라. 진짜 이제 재미없다니까. 아, 아, 이 새끼 쿨러 없었어. 아, 누가 말 걸었어, 지금. 씨. <laughs> 꺼졌으면 좋겠는데? 내 눈앞에서? 어?
오늘 병뚜껑 리필 잘해놨어.
이 새끼 멘탈 흔들기 수법. <laughs> 친구. 어? 아, 얘도. 아. 이 씨, 새끼들아, 그냥. 아!
재난지원금.